부패공화국에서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대한민국은 부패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검찰공화국이다. 검사 동일체, 경찰은 경찰 동일체, 공무원은 공무원 동일체. 대한민국에 제대로 굴러가는 기관이 단 한 곳이라도 있습니까? 이 문서는 광주 고등법원에 제기한 재정신청 결정문입니다. 결정문 주문을 보시면은 주문, 이 사건 재정신청을 기각한다. 이유, 신청인은 피의자들을 직권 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고소하였고, 이에 검사는 피의자들에 대하여 각 불기소 처분 각하하였다. 이 사건 기록과 신청인이 제출한 모든 자료를 면밀히 살펴보면 검사의 위각 불기소 처분을 수긍할 수 있고, 달리 위각 불기소 처분이 부당하다고 인정할 만한 자료가 부족하다. 따라서 이 사건 재정신청은 이유 없으므로 형사소송법 제이백육십이 조 제이 항 제일 호에 의하여 이를 모두 기각하기로 하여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재판장 판사 김성주, 판사 김우진, 판사 김달하. 재정신청을 했으면 최소한 재정신청인을 불러서 조사할 기본 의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로 다 담을 수 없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보강조사, 의견 청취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개월 만에 이것을 기각 처분 결정하였습니다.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 하면 다음 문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문서는 전남지방경찰청의 수사 이의신청 사건 처리 결과 통지서입니다. 내용을 잠깐 보시면은 사건 내용상 복권 판매점의 계약자인 땡땡과 땡땡의 관계에 관한 조사가 미흡하므로 재수사를 지시하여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확인 요구사항으로 더욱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그 내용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확인 요구사항, 고용계약서상 종업원 조사, 실질적으로 고용되어 일을 하였는지 여부 판단, 그리고 복권 판매점 임대차 보증금 지급 내역 조사, 보증금 출처 확인, 진정인 김성훈이 지목하는 참고인 조사, 위탁 계약 여부 확인 조사 등이라고 확인 요구사항을 아주 명확하게 제시하고 결론, 이 신청 사건은 내사 종결, 진도경찰서 본래 사건 재수사 지시 하달. 이게 재수사 지시를 해준 이 통지서에 참 눈물겹게 고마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확인 요구사항 위에 관계에 대한 조사가 미흡함으로 수사를 지시하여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 수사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고 수사가 부실했다는 증거입니다. 부실했으니까 이런 가나다라 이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 확인하라고 재수사 지시를 내린 거 아닙니까? 재수사 지시를 내렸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신청 사건 자체는 내사 종결 처리했어요. 정말 어이없는, 앞뒤 안 맞는 그런 수사 이신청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나마 이 담당자 경사 이 박 이 분께서 굉장히 진도경찰서까지 오셔가지고 저하고 직접 상담을 하고 또 청취를 잘 해주시고, 또 제가 수사 이의 신청하고 그 수사 심의위원인가요? 그 위원회에 참석해서 발언까지 하고 했었는데, 이 참으로 열심히 해주신 이 담당자 박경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이렇게 재수사 지시 하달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원수사를 담당했던 자는 진도경찰서의 팀장급으로, 원래 팀장이었는지 나중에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사람이 상급자인 상태에서 재수사가 누가 담당했느냐? 바로 잘못된 수사를 했던 사람의 바로 밑에 직원이 이 재수사 사건을 담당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관의 수사가 잘못됐다는 것을 입증해야 될 책임이 이 부하 직원에게 있었던 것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관료주의, 굉장히 이 경직된 이 상명하복의 이런 관계에 있는 그런 경찰 조직에서 과연 상관의 수사가 잘못됐다고 이 수사 결과서를 작성할 수 있는 그런 강큰 부하 직원이 있을 수 있을까요? 자, 이게 왜 문제인지 그 이유를 다음 서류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복권 및 복권 기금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기재부 복권위원회의 발행관리과에서 답변한 내용인데요. 복권 및 복권기금법 제육 조 제일 항 온라인 복권의 판매에 관한 계약을 체결한 자에 한하여 영리 목적으로 온라인 복권을 판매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삼자 판매 허용 기준에 따라 계약자의 직계 존비속 및 형제 자매와 고용 계약서를 작성한 종업원이 아닌 자는 복권 판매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당시 문제가 당시 문제가 되었던 내용은 이겁니다. 출장 복명서인데요. 진도군청 공무원이 당시 민원을 접수받고 출장을 가서 확인한 내용을 출장 복명서에 이렇게 작성한 내용. 같은 날 민원인이 접수한 사진을 제시하며 제삼자 판매 여부를 확인하였으나 당사자는 복권을 판매한 것이 아니고 마트 관련 업무 중이었음을 주장. 이 문서는 복권위원회 국민신문고 답변 내용입니다. 복권 및 복권기금법 제육 조 제일 항 온라인 복권의 판매에 관한 계약을 체결한 자에 한하여 영리 목적으로 온라인 복권을 판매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삼자 판매 허용 기준에 따라 계약자의 직계 존비속 및 형제 자매와 고용계약서를 작성한 종업원이 아닌 자는 복권 판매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이게 답변의 요지입니다.
이게 기정사실이고, 판매자와 판매자 가족 그리고 고용계약서를 작성한 종업원 이외에는 복권을 판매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이런 여러 사정에 비추어 제가 봤을 때는 제삼자 판매로 받고 또 실질적으로 복권을 판매한 행위에 대해서 제가 민원을 제기했는데, 진도군청 공무원이 현장에 갔다 온 출장 결과 보고서입니다. 여기에 뭐라고 쓰여 있냐? 민원인이 접수한 사진을 제시하며 제삼자 판매 여부를 확인하였으나 당사자는 복권을 판매한 것이 아니고 마트 관련 업무 중이었음을 주장. 일방적인 주장만을 토대로 이 사건을 덮어버렸습니다. 이게 박계천, 정성래, 경제활력사업소 담당 직원들이 한 행태입니다. 이게 왜 문제이냐? 이게 결국에는 경찰서 수사 의뢰로 갑니다. 자, 경찰서에서 수사를 하게 되는데 경찰서에서는 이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땡땡 내에 설치된 로또 판매 기계에서 실제 계약자인 땡땡이 없는 상황에서 로또 복권 일매를 판매하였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허위 사실인 것이 뭐냐면 이게 실질적으로 복권을 구매한 복권 용지 사진입니다. 이렇게 두 장을 구매를 한 이 내용이 있는데 동영상을 보면 더 많은 판매 행위가 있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또 복권 판매 뭐 동영상을 제껴놓고 이 두 장만 가지고 보더라도 두 장인데 이 수사 기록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로또 복권 일매를 판매하였다. 왜 두 장을 굳이 일매로 이렇게 축소해서 수사 결과를 썼을까요?
이것은 누가 봐도 이 사건을 축소하려고 하는 의도가 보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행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복권 일매를 판매하였다고 이렇게 허위 문서를 작성한 거죠. 명백하게 허위 문서 작성한 거 맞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다는 말이 뭐냐? 한 장을 팔았던 두 장을 팔았던 영리 목적이 없으니까 죄가 안 된다는 식이에요. 영리 목적, 돈을 주고 파는 게 영리 목적이 아니면 뭐가 영리 목적입니까? 도대체 이 사람들의 머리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복권을 예를 들어서 사장이 있고 종업원이 있어요. 그러면 사장이 복권을 팔면은 그것은 영리고, 종업원이 팔거나 아니면 친구가 와서 팔거나 아니면 제삼자가 물건을 만약에 팔아주면 그것은 영리 목적이 아닙니까? 그럼 영리 목적이 없으니까 세금을 낼 의무도 없는 것이죠. 영리 목적이 아니니까요. 정말 어이없는 겁니다. 이 복권을 돈 주고 판 게 영리가 아니면 뭐가 영리라는 얘기입니까? 도대체. 그리고 복권을 팔아서 이 돈이 어디로 갑니까? 이 경찰이 한다는 말은 이겁니다. 월급을 받거나 어떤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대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영리 목적이 아니다. 기가 막힌 겁니다. 가족 회사들이 되게 많은데 회사를 자기 아버지 이름으로 회사를 만들고 가족들이 대가 없이 어떤 물건을 판매했다. 그러면 그 가족들이 판매한 것은 영리 목적이 없기 때문에 세금 신고할 의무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고 하면. 자, 기가 막힌 것은 이거죠. 아무튼 진도군청 공무원들이 출장을 갔을 때는 복권을 판매한 것이 아니고 마트 관련 업무 중이었다고 주장을 했는데 경찰서 수사 과정에서 이렇게 허위 사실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명백하게 복권을 판매했다. 한 장을 팔았던 두 장을 팔았던 어쨌든 판매한 건 판매한 거 아닙니까? 지린똥은 똥 아닙니까? 자, 어쨌든 판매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 수사 결과에 대해서 제가 수사 이의 신청을 했고 그 수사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졌고, 그래서 이와 같이 확인 요구사항, 본래 수사를 재수사라고 지시하다 했고, 그런데 그 부하 직원이 수사를 하면서 이따위로 또 수사 결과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진술이 확인되었으므로 재확인치 않음. 자, 재확인하라고 분명히 위에서 지시를 내렸지 않습니까? 전남경찰청에서 이렇게. 그런데 재수사를 지시하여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재수사 지시를 내렸는데 진술이 확인되었으므로 재확인치 않았다고 본인 스스로 인정을 했어요. 직무유기를 인정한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현 시점에서 직접 증거로서의 가치가 없다고 판단된다. 이것은 지극히 자의적인 그 수사관의 판단일 뿐이고 증거로서의 가치가 왜 없습니까? 제가 몇 개월을 거쳐서 인터넷 뒤져서 찾아낸 새로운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직접 증거로서의 가치가 없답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표나 어떤 피의자 신분이 있는 사람들이 꼭 직접 증거가 있어야만 수사를 합니까? 의혹이 있으면 수사를 하는 것이고 인지수사가 있고 고발수사가 있고 하죠. 그리고 어떤 제보가 들어가면 압수수색도 합니다. 본인들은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덮고 싶은 것은 덮고 파고 싶은 것은 판다. 이런 심보로 수사를 해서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은 부패공화국이다. 제가 뼈저리게 느끼는 게 이 경찰은 경찰 편이고 또 경찰은 공무원의 편이다. 지방자치시대에 있어서 이 토호 세력을 비호하고 하는 것들이 이 부패 경찰이 이 토호 세력, 지방의 토착 비리의 원흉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정한 수사. 그리고 애시당초 제일 처음에 현장에 출동했던 그 진도군청 공무원들 중에 이 박해천, 정성래 이 사람들이 현장에서 제대로만 파악했으면 지금까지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방적인 주장만 받아들이고 제 주장은 다 무시를 했어요. 제가 증거 보여드리고 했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복권을 판매한 게 아니고 마트 관련 업무 중이었다고 주장을 한다. 그래서 계속되는 민원 제기와 관련하여 종업원에게 제삼자 판매 행위 벌칙 조항에 뭐 준수 필요성 설명, 설명을 했다. 이렇게 출장 복명, 출장 결과 보고서를 작성을 했다는 것이죠.
간단합니다. 그 안에 씨씨티비가 있고 씨씨티비 확인하면 간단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 아무것도 확인 안 했습니다. 씨씨티비가 뭐하고 있는 것이죠? 씨씨티비는 사적 목적으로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반드시 범죄 예방이나 이런 한 목적성이 있는 몇 가지 항목에 한해서 씨씨티비를 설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적으로 개인 사유재산이 아니라 범죄 행위를 증명할 때 그것을 제출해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본인의 불법 행위가 아님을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 자료 아닙니까? 그런데 씨씨티비 확인 한번 안 하고 말만 듣고 이렇게 처리한 것은 저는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장을 한 장이라고 이렇게 수사 결과 보고서에다가 작성하는 이런 경찰, 이게 정상인 경찰인가? 그리고 경찰청의 재수사 지시를 무시하고 재확인하지도 않고 새로운 증거를 제출해도 그런 증거를 다 무시하는 이런 경찰이 과연 제대로 된 경찰인가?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부패공화국 대한민국 수사권이 경찰로 이관이 됐고 또 종결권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웃기는 게 과거에는 검사가 수사 종결이나 이런 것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경찰에서는 그 수사를 하고 뭐 기소를 하든 불기소를 하든 의견을 달아서 검찰에 이송을 했는데, 지금은 경찰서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종결 처리하기도 하죠. 종결 처리하죠. 그런데 과거에 검사들이 이 수사권을 가지고 있었을 때는 이렇게 문서로 결과 통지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고발인은 수사 이의 신청을 할 수 없도록 막아놨고 수사 심의 신청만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수사 심의 신청에 대한 결과를 문서로도 보내지 않아요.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패공화국 대한민국 광주고등법원 재정신청 기각 결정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